영상을 찍다 보니까 자꾸 했던 말을 또 하고 했던 말을 또 하고 했어서, 그래서 어, 노트에 조금 기록을 해가지고 가끔 보면서 어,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작년 가을에 여기 이제 고추를 다 수확하고 난 다음에 뒷설거지까지 모두 마치고, 그런 다음에 곧바로 올해 심을 고추를 아무 장애 없이 키우고 또 많은 양을 수확하기 위해서 바로 몇 가지 작업들을 실행을 하고요. 그러면서 중간중간 그 과정들을 영상에 담아 가지고 몇 가지 했습니다. 토양 검정을 맡겨 가지고 그 검정 결과에 따라서 토양 산도를, 그리고 염류 집적된 것을 개선한 방법이라든지, 또 인산 비료를 시비하는 그런 방법이라든지, 토양을 떼알 구조로, 이 흙을 떼알 구조로 유지하는 방법, 그런 것들을, 그런 과정들을 영상에 담아서 설명을 해 드리고요. 그리고 어, 그 뒤에 다수확을 위해서 어, 나중에 할 일이지만은 지주대를 어떻게 세울 것인지, 그리고 그 지주대에 고추끈을 묶는 과정이라든지, 또 어, 그 고추를 심고 나면 어, 거기다가 일찍 심어야지 많은 고추를 수확할 수가 있기 때문에 터널을 씌우는 그런 과정까지를 지난 몇 달 동안 했었고요. 그 앞에 영상들을 안 보신 분들은 설명란에다가 링크 걸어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일일이 개별적인 작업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지금 소한, 대한 다 지났고요. 그리고 우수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머지않아 고추 농사를 시작해야 되는데 아직도 설명하지 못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여기 두둑을 성형하는 그런 방법이라든지 또 병충해 예방을 위해서 소독하는 방법, 토양 소독을 철저히 실행하는 방법이라든지 또 여기 터널은 나중에 씌울 것이지만은 터널을만 씌우는 것보다는 땅 온도, 흙의 온도를, 토양의 지온을 보존하는 방법. 지온을 따뜻하게 해주면 아무래도 뿌리 활착이 빠르고요, 성장이 빨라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지온을 따뜻하게 하는 방법, 어, 그런 점들을 아직까지 설명 못한 게 있는데요. 그것은 어, 나중에 직접 고추를 심기 직전에 작업하는 그 과정에서 직접 하면서 차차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꼭 해야 되는 작업들이긴 한데도 어, 막상 멍하니 있다가 고추 심을 때가 다 돼서 그때서 뭘부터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뭐 우왕좌왕하고 갈팡질팡 하다 보면요, 그해 농사 망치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방법들을 하나하나 알고 있다고 해도 어, 이런 어, 농사 과정들이 순서에 따라서 진행을 해야지 알맞게 어, 고추에게도 좋고 어, 작업하는 사람에게도 작업이 편하고 쉽습니다. 효과적이고 능률적이고 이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그걸 위해서 오늘은 어떤 순서로 일을 해야 될 것인지, 작업을 진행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만 오늘 영상을 찍을 작정입니다.
고추 농사를 시작하면서 반드시 해야 할 작업 과정 열 가지를 이곳에 순서에 따라 적어 놓았습니다. 꼭 이 순서대로 작업을 실행하시고 혹 참고할 사항이 있으면 이전 영상들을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아직, 아직 설명하지 못한 과정은 앞으로 농사를 지으면서 설명토록 하겠습니다. 올해 고추농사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지난 겨울에 상추 뜯어먹고 그리고도 지금 대체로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실컷 뜯어먹고, 이거는 지난해 초가을에 심었던 건데 지금 뭐 망해가는 건지 예, 추대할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종자가 달라서 그런지 이파리 모양이 조금 다르죠. 아, 이것도 역시 어, 겨울에 실컷 뜯어 먹었습니다. 아, 무려 뭐 다 뜯어 먹지 못할 정도가 돼 가지고 이래저래 갈라 먹고, 아, 그러고도 실컷 지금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꽃보다 예쁜 봄동 배추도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이 채널은 고추를 집중 탐구하는 채널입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클릭하시고 자주 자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